안녕하십니까, 주원통신입니다. 와, 또 이게 봄비인지 마지막 비겠죠. 비도 많이 오고, 눈도 많이 왔던. 지금 오늘은 조금 쌀쌀한데 내일부터는 이제 날이 완전히 풀려서 주말에는 완전히 초여름 날씨가 될 것 같고, 올 여름은 역대급 더위라고 하니까 다들 만반의 준비랑 건강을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12시까지 비가 온다고는 하는데 지금 비가 지금 보슬보슬 내리고 있고요. 지금 주말 정책은 계속 스팟 정책이 실리고 있는데 평일에도 지금 간간히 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요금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 그리고 가족 결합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번호 그대로 기계 그대로 알뜰 유심으로 갈아타시면 좋습니다. 알뜰 유심 주원통신. 그리고 이제 프리미엄 단말기 좀 싸게 사고 싶고 또 역시나 결합에 구애가 없으신 분들, LG, SK, KT 통신사 이동, Z 플립 5, S24, 아이폰 15 프로, 프로맥스. 100만원 이상 정책지원금 실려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기 변경이 보조금이 안 실려 있는 건 아니에요. 결합 받고 기변 지원 받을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또 이제 큼직큼직한 또 가전제품들 목돈 들어가잖아요. 렌탈 굉장히 편합니다. 1년에 3번씩 케어도 해주고, 음식물세 처리기, 분쇄기, 그 다음에 정수기, 공기청정기, 비데 등등 굉장히 편해요. 사은품으로 현금도 드리고 있고, 렌탈, 그 다음에 가전제품 이런 것도 주원통신에서 상담 받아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하루 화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주원통신이었습니다.